인간의 몸속에서는 약 37조 2천억 개에 달하는 세포들이 오늘도 활기차게 일하고 있다.
あ、表皮近くに出たぞ。
側頭静脈沿いの大通りだ。
머리 옆쪽 정맥혈관, 여기쯤 되겠네요.
白血球さん。
ああ、赤血球。一体何事だ。辺り一面の毛細血管が損傷している。
いつもと様子が違う。傷口から飛び出してしまうはずの血球たちがまるで無重力空間に放り出されたかのようだ。
これはタンコブか。
혹이 생겼을 때 몸속에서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혹은요, 어딘가 부딪혔을 때 피부가 볼록하게 솟아오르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 머리처럼 얇은 피부 밑에 뼈가 바로 있는 부위에 잘 발생해요. 충격 때문에 모세혈관이 터져서 발생하는 거죠. 혈구들과 다른 혈액 성분들이 모세혈관 밖으로 빠져나와서 모이기 때문에 볼록하게 부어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外敵の侵入経路となる傷口がないということだ。俺たち好中球の仕事はない。
그렇죠. 외부랑 통하지 않기 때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할 수 없죠.
これは早速私の出番みたいです。大変だよみんな、見てあれ。損傷箇所が大きすぎて塞ぎきれないのね。大きく凝集して一気に塞がないとダメみたい。
손상을 받은 혈관벽에 혈소판들이 달라붙어서 1차적으로 지혈을 하게 됩니다. 혈소판막의 당단백질인 GP1B를 이용해 손상된 혈관 내피세포의 콜라겐을 인식해서 달라붙게 돼요. 그리고 혈소판의 다른 당단백질도 활성화되어서 혈소판들끼리 잘 달라붙을 수도 있죠.
何をしとるか。
거핵구, 거핵세포는 골수 안에 있는 큰 핵을 가진 세포를 말하는데요. 거핵세포의 세포질이 떨어져 나온 것이 혈소판이에요. 거핵세포 한 개당 약 400에서 8,000개의 혈소판이 만들어지죠.
決勝盤お仕事頑張ったでしょう。よい子ちゃん金メダルをあげちゃうぞ。
メダルメダル金メダル。決勝版一次凝集。
이후에 2차적인 지혈작용이 일어납니다. 혈액응고인자들의 작용에 의해 피브리노겐이 피브린으로 바뀌게 되고 이 피브린들이 연결되면 혈전이 만들어지고 혈관벽을 막아서 출혈이 멈추게 되는 거죠. 이후에 볼록한 혹은 서서히 흡수되어서 사라지게 됩니다. 머리를 부딪혀 혹이 생겼을 때 혹이 크거나 점점 커지는 경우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혹이 작더라도 꼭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요. 충격 이후에 두통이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두통이 점점 악화되거나 두통이 심한 경우, 구토를 하는 경우, 충격 당시 의식을 잃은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서 검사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全員にあげちゃうぞ。
金メダル。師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